어렇게 돌아댕겨 이제 집에 들어와야지 응? 애기 애기 허도 손 따가지고 왕 애기라 그럴까 왕 애기 <laughs> 왕 애기 허도 따가지고 왕 애기라 그럴까 왕 허도 따가지고 왕 애기 애기 집에 들어와 이제 응? 저녁 조금만 놀다가 들어와 응? 응 조금만 더놀가 들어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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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겨 먹었어 아기잘 챙겨 먹고 엄마가 기 항상 밥이 있으니까 어휴 우리 애기도 코가 이렇게 예뻤어? 똥실하니? 코가 똥실하니 이렇게 예뻤어? 아이고 <laughs> 코가 똥실하니 이렇게 예뻤어? 애기, 우리 아기 우리 아기 집이 우리 아기 집이야? 저대딴데안가 그치? 딴데안 가지 우리 아기 아이고 방 애기 안녕

If you bet on this strong foundation, then nothing will knock yeah. you down. I'm a bit of a fixer, but I can be your place. Heads it you might look a little broken down, but I got yeah. floor wood flo floors and an old oak staircase. I'm a bit of a fixer, but I'm built on solid ground. And, and I the line line and. The the think the two of us together could build the prettiest and. house in town. Mm. 네, 술을 마실지 몰라서 안 되겠네. 우리 애기 우울하지 오늘. 네. 애기랑도 안 놀고. 애기야. 애기 오늘 우울해. 애기랑도 안 놀고. 네. 저거 애기. 오늘 아픈 장난자나. 저거. 애기야. 허도 오빠가 안 놀아줘 오늘. 그지. 응. 오빠 오늘 우울하대. 응. 소주 한잔 당기는 날이래. 응. 응, 애기가 같이 놀고 싶은데, 호두가 별로 기분이 안 나. 그치? 어떻게, 호두 뭐랄까, 호두가? 음, 호두.